고요. 정말 그 우리 중소기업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죽음의 계곡을 많이 넘습니다. 저도 지금 현재 십 년 안 된 팔 년 됐는데 백억을 투자를 받았습니다. 근데도 계속 힘들거든요. 그 뜻은 뭐냐면 혼자 하게 되면 상당히 힘듭니다. 그러니까 여럿이 함께 하면 진짜 멀리 갈 수 있다는 그런 포부가 항상 우리 에스엠에프 포럼에 있듯이 또 이번에 박현철 이사님이 같이 모셨듯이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같이 협업하고 항상 같이 하게 되면 큰 꿈을 우리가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중소벤처포럼이 정말 발달이 돼서 저희가 중소기업, 중견기업, 대기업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에스에프, 에스엠에프 포럼이 될 수 있도록 사무총장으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백억을 받으셔서 어디다 쓰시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한테 푸짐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우리 금융 특강이 있겠습니다. 아, 경영자문위원으로 위촉되신 금융투자업계의 신화적인 분을 모시고 기업들이 금융투자를 받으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, 기업 경영과 우리 또 금융투자 전략에 대해서 디에스투자증권 아이비본부 총괄하고 계시는 우리 박정수 본부장님 우리 단상으로 모셔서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융투자의 정수를 보여주실 박정수 본부장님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디에스투자증권에서 그 아이비 사업본부를 담당하고 있는 박정수라고 합니다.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에 이렇게 그 참석을 하게 돼서 그 우리 취임하신 이사장님과 그 김영 소장님께, 그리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그, 어, 제가 사실은 그 기업 금융 그 전략을 제가 사실 원론적인 자료를 좀 준비를 했었는데.